근황 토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예성 씨는 뭐 하고 지내는지 많은 분들 궁금해하시고 지금 머리 색깔이 확 달라졌거든요.
네, 저는 탈색하면서 지냈습니다. 한 달에 걸쳐서 6번 정도 한 것 같아요.
머리도 뺐는데 살도 지금 빼고 있어요.
네. 다 빼네요.
또 빼요?
네, 또 빼고 있어요.
아니요, 저는 살은 뺀 적이 없어요. 이 친구가 하는 얘기는 이제 적당히.
아까도 저녁 시간에 샐러드를 먹더라고요.
네. 아이고.
아휴,
못 보셨나 본데 샐러드 드시고 빵 3개 드셨어요.
빵 3개 먹었어요.
도시락도 먹던데.
아, 그거 못 봤어요.
섭취를 해야죠.
도시락도 먹더라고.
도시락도 먹었어요?
아니, 시온 씨는 뭐 하고 지내셨어요?
얼마 전에 또 이제 다문화 가정을 이제 함께하는 그 단체를 이제 같이 또 시작을 했습니다.
네네. 그랬군요.
동해 씨는 왜 머리를 하다 말고 올라왔어요?
아니, 동해 씨 머리 지금 그거 스마일 때 머리 아니에요?
스마일 추억이 있어요.
새 집 아니에요? 새 집?
혜연 선생님이 만지다가 지금 가셨어요.
네? 아, 바쁘셨구나.
네.
네.
저기 계세요. 왜 그러세요?
계세요?
네.
가셨습니다.
가셨어요?
퇴근하셨.
아니, 그나저나 우리 멤버분들 앨범 준비하면서 알차게 지내는 것 같은데 왜 모인 건가요?
우리 오늘 왜 모인 거죠?
바로 오늘이 슈퍼주니어가 15주년이 된 날이기 때문입니다. 박수!
빠빠빠빠빠
Congratulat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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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, congratu.
사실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릴 것이 있죠.
바로 12월에 발매되는 저희 슈퍼주니어의 정규 10집 성공개곡인 우리에게가 잠시 후 6시에 공개가 됩니다.
예!
가사를 예성 형이랑 또 특 형이 써주셨는데
순간이 아닌 영원으로 기억되고 싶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그 가사를 제가 꼭 넣고 싶었고 그 가사가 들어갑니다.
그 가사가 들어가나요? 와.
순간이 아닌 영원.
야, 요만큼만 들어도 좋은데요.
살짝 이 뒤에 또 엄청나게 있었는데
너무 좋다.
그래요?
그거는 이따 음원이 나오면 여러분들 직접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에피소드들이 저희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 추억을 떠올리면서 가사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아니 그 어디 부분 형이 이렇게 했었어요?
네. 여기가 포인트다.
그렇죠. 가사 뭐 단어라든지 뭐라든지 하나만 딱.
네.
아, 가사가 당장은 생각이 안 나는.
뭐야?
네.
머리가 하얘졌네요.
그러니까요. 새하얘졌네.
한 달 만에.
우리가 언제까지 우리 엘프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긴 노래이기 때문에 잠시 후 6시에 공개될 우리에게 더 멜로디란 곡 꼭 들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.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! 우리 직원분들이 준비해 주셨는데 우리 희철 씨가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잖아요.
맞아요. 아쉬워요.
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규현 씨, 전화 한번 받아주세요.
네.
제 전화기요?
그냥 바로 전화하면 돼요?
그냥 전화하면 돼요?
아, 왜 전화했어? 나 지금 V앱 보고 있는데.
<laughs> 희철 씨, 15주년 축하드려요.
축하합니다.
우리 슈퍼주니어도 엘프도 축하드려요. 우리 펄사파이어 블루 우리 엘프들 고맙고 우리 규현이도 같이 15주년인 거예요. 그쵸 여러분?
맞아요.
댓글 좀 남겨주세요.
아, 댓글도요?
예예, 감사합니다 희철 씨.
아, 네, 고마워요.
네.
하트 눌러요, 하트.
네.
아니 근데 지금 여기 저희 회사 직원분들께서 저희한테 하고 싶은 말 코멘트를 써주셨다고 합니다.
앉아서 할까요, 우리 그러면?
네, 한번
그런 게 있어요?
네. 직원들이 직접 뽑은 슈퍼주니어 어워즈.
우와, 진짜?
자, 1번 비방용으로 가장 웃긴 멤버. 자,
은혁.
은혁.
오, 은혁이?
재밌어, 재밌어.
왜냐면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요. 웃기잖아요. 웃기잖아.
아,
나 지금 재밌게 해줘요, 저.
방송과 사석 가장 심한 갭 차이를 자랑하는 멤버는 자, 2위는 규현.
아, 규. 이중인격.
가식.
가식이죠.
1위 어떡하려 그래?
요거는
자, 1위는 려욱.
아,
아, 맞네, 맞네.
이번에 안경 쓴 사람이네.
너무 달라.
비주얼적으로 비주얼을 뽑은 거구나.
왜냐면 저랑 려욱이가 안경을 써가지고 평소에.
그렇죠. 그러니까요.
예, 완전 다르지.
자, 투표 결과를 인정 못하고 직원들을 추궁할 것 같은 멤버는 샵.
예성.
이 투표 인정 못해.
예성, 예성,
진짜 예성, 예성.
예성.
나 이거 없으면 섭섭하다.
예성.
자, 2위 하나, 둘, 셋. 동해.
동해.
잠깐만, 동해가 최악인데.
동해 왜 편애한다.
이미지가 왜 이래?
최악이야.
동해 최악인데.
재밌다.
손이 가장 많이 가고 존재만으로 직원들 막
존재도 떨게 하고.
그렇죠. 떨게 하고
인정 못하고.
끝나고 와서 또 물어보고.
직원들 추궁하고.
확인사 잘하지 마.
아, 너무 불편해.
인정. 오케이.
제가 봤을 때는 가장 대화를 많이 할 것 같은
나는 1위.
나는 1위는 정해져 있다고
난 시원이 형일 수도 있다.
시원 예성. 자, 하나, 둘, 셋.
그치, 뭐 그럴 수도 있지.
예성.
이거는 와, 정말.
예성.
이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.
Something to drink?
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.
안녕.
안녕.